모두가 무병 장수를 꿈꾸는 100세 시대입니다. 하지만 부모님들께는 척추 질환이 단골로 찾아오는데요. 바로 노화와 함께 찾아오는 척추관 협착증입니다. 수술 없이 나을 수 있을까요? 관련 정보 건강 365에서 확인하시죠.
고령화 사회, 부모님들의 공공의적 척추질환, 60세 이상 발병률은 무려 80%를 넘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인데요. 노화로 척추관이 좁아져 신경을 누르면 허리를 꼬부랑 숙이고 가다서다를 반복하게 됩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신경다발이 지나는 척추관이 좁아져 생긴 병으로 허리, 엉덩이, 다리에 통증이 나타납니다. 설거지한다든지 버스를 기다릴 때처럼 서 있을 때 몸이 자꾸 앞으로 숙여지거나 조금만 걸어도 통증이 생겨 쉬어가야 합니다. 또 쪼그려 앉아 쉬면 통증이 사라지기 때문에 갈수록 자세가 구부정해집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치료가 늦어질수록 만성 통증과 야외 활동 제한으로 인한 우울증, 다리 감각 저하로 낙상 위험도 커지는데요. 고령의 골다공증까지 있어 척추 수술이 꺼려지면 중재적 시술부터 고려해야 합니다.
풍선 확장술은 끝에 풍선을 부풀릴 수 있는 특수 카테터를 삽입하여 좁아진 척추관에 풍선을 부풀려 좁아진 신경 통로를 넓혀주고 더불어 이 카테터를 이용해 통증을 감소시킬 수 있는 약물을 주입하는 대표적인 비수술적 치료 방법입니다. 이 시술은 병소 부위에 약물을 직접 주입하여 통증을 개선시키는 방법으로 고령의 환자에서도 안전하게 시행할 수 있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없애야 하는 병이 아니라 평생 같이 가는 병입니다. 코로나19 탓에 외부 활동이 꺼려지는 요즘 실내 운동을 통해 척추 건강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나라는 좌식 문화가 발달하여 바닥에 앉을 일이 많은데요. 바닥에 앉는 자세는 척추에 부담을 많이 줍니다. 척추질환, 그중 디스크 발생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는 쪼그리고 앉는 자세나 허리, 목을 구부려 생활하는 습관 때문입니다. 오래 앉아야 한다면 중간중간에 목, 허리를 펴고 스트레칭을 해주거나 잠시라도 일어나 허리를 펴고 걷는 것이 좋겠습니다. 구부정한 자세는 피하고 바른 자세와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튼튼한 척추를 유지할 수 있겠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참는다고 다시 좋아지는 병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을 두고 점차 악화되는 양상을 보이는데요. 부모님의 걸음걸이만 잘 살펴도 허리병의 유무를 빨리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건강 365였습니다.